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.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니까 또 신나는 하루 또 보내시고요. 일 끝나서 친구들과 한잔, 내일은 노는 토요일이니까 일 얘기 사는 얘기 재미난 얘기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이 밤. 술 기운이 올라오니 산에 놈들끼린 결국엔 여자 얘기 적적해서 서로의 전화기를 건네 번호 목록을 뒤져보지. Oh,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 돌려보지 나 어떻게 볼까란 뜻은 아니야. 그냥 심심해서 그래. 아니 외로워서 그래. 술자리가 끝나가 삼 차로 이동하기 전인데 문자 일 분, 칠 분, 십 분, and 이십 분 담배와 애만 태우는 지금 답장 왔어. 오빠 나 남친 생겼어. 늦어서 좀 일찍 연락하지. 그래서 다음에 봐. 그냥 다음에 낮에 봐. 후회할 거라면서 전 여자친구에게. 같이 할까요? 뭐해 자니 이렇게 보지 마. 아 진짜 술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들뜨는지 나도 잘 몰라. 난 왜 그녀들을 부르는지 갑자기 허전해. 작업을 걸어대니 여기저기 오늘 밤 나 자존심 다 버렸네. 전 여친한테 더럽게 달라붙어봤지만 그녀는 버럭해. 너 진짜 철없게 언제까지 이럴래. 미안해 갑자기 외로운 걸 어떡해. 껄떡대 껄떡대 나 여기저기 다 맘껏 들쑤시고 다녀온 거리거리다 또 잠들었어. 오 스무공일 텐션 떨어진다 상기야 넌 저리가. 이제 해가 나올 시간이 돼가니까 눈이 녹듯이 사그라드는 기대가 너무 지치고 피곤해 자고 싶어. 창밖에 앉아 밖을 바라보네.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해. 정신이 맑아지지 않은 기분. 아직 손은 바쁘게 움직이지. Oh, yeah. 내 문자 돌려보지 나 어떻게 볼다란 뜻은 아니야. 그냥 심심해서 그래. 아니 외로워서 그래. 음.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일주일 내내, 아 아니죠, 평일 내내 어, 일하시고 네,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심심해서 그래. 심심해서 아무나 불러내시면 안 돼요. <laughs>